나도 프로작가에 도전하기 위해 사진교육을 받고 있는 시니어들을 탐방해 봤습니다. 김동중 시민기자입니다.
광주시청자미디어센터에서 시니어들을 위한 사진 강좌가 처음으로 개설되었기에 수강 현장을 탐방해 보았습니다. 수강생은 육십오 세부터 팔십육 세까지 이십여 명의 시니어들이 사진이란 무엇인가 부터 십이 차시 과정으로 마지막 인물사진 촬영을 끝으로 기초교육이 종료됩니다. 삼 개월 후 전반기 기초강좌 수강생들을 대상으로 심화반이 육 차시 과정으로 개설되었는 바 십오 명의 전반기 기초교육 이수 수강생들이 이미 프로작가인 듯 열정이 넘칩니다. 시니어 사진강좌 기초부터 심화과정 십팔 차시 교육을 마친 수강생들이 나도 프로작가라는 제목으로 광주시청자미디어센터 일 층에서 전시회를 가지고 있는 현장에는 수강생 십사 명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었으며 각자의 작품 소개 시간도 있었고 특히 사진교육 이인재 강사의 수강생 개인별 사진에 대한 평가와 설명은 수강생과 관람객들에게 사진을 이해하는 데 크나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머리에는 들어온 거예요. 이론적인 것은. 근데 실질적인 것은 아직 안 된다는 거예요. 사진은 항상 자기 수준에서 그 수준을 항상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이전의 것은 안 것은 넘어가고 또 새로운 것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언제나 부족한 것인데, 지금 선생님들은 어디 내놔도 누가 사진 수업을 하더라도 선생님들은 이해할 수 있는 단계는 됐어요.
CMB 시민기자 김동중입니다.